안녕하십니까. 제니트 비뇨기과 유용덕 원장입니다. 만성 전립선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립선염은 급성 전립선염과 만성 전립선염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의 원인, 증상과 치료는 급성과 만성 전립선염의 차이를 보입니다. 이 질환은 전립선을 보유한 남성들에게서만 발생하며 전립선과 신경이 밀접하게 연관된 하복부, 고환, 성기, 회음부 등의 상당한 통증을 유발하는 삶의 질을 심하게 떨어뜨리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 엉덩이와 다리, 허리까지 통증이 유발되기도 하고 방치될 경우 발기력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전립선염은 청장년 남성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가 겪는 흔한 질환으로 비뇨기과 내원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전립선염 환자로 추정될 만큼 흔히 발생됩니다. 사실 이런 높은 발생 빈도에도 불구하고 발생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진 것이 아닌지라 완전한 치료가 쉽지 않고 재발도 많아 정신적, 육체적으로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어 삶의 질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또한 만성전립선염의 경우 치료가 쉽지 않으므로 의사와 환자들 간에 많은 다툼과 논쟁을 유발하는 질병 중의 하나입니다. 만성전립선염의 진단은 소변검사, 전립선액 검사를 통해 염증 유무를 알아보고 만약 염증이 있다면 전립선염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전립선염이 있다면 피씨알 검사를 통해서 병원체가 함유된 검체로부터 유전자를 증폭시켜서 균의 이름을 알아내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는 모두 혈액에서 피를 뽑거나 하는 아픈 검사가 아니므로 통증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특히 저희 병원의 경우 독립된 전립선 검사실을 통해 환자분의 프라이버시를 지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치료는 환자분의 증세에 따라 달라지나 크게는 약물치료와 자기장 치료 또는 바이오피드백, 수액치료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